네.
어묵 세계 안에서만 있다가 이리 밖에 나오니까 공기도 좋고 너무 좋네요.
네네. 아, 좋습니다. 어, 영도는 올 때마다 이렇게 아우 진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네, 네, 네.
저는 어릴 적에부터 여기 뭐 수영하러도 오고 태종대도 놀러 부모님들하고 왔어.
아, 그렇습니까? 네,
아, 자주는 못 와도.
네, 네,
그리고 오늘은 제주 복국에 갈 텐데 그분은 사실 우리 시집 식구들하고 같이 한 집에 사셨으니까 형제나 다름없는 그런 데라서.
네네. 음. 아, 그러시구나. 네네. 아, 그러시구나. 아, 장인님하고 같이 오늘 또 복국집 오니까 또, 또 기대 많이 됩니다, 진짜.
아이, 교수님. 아이고, 이게 정원도 나름 잘 바꿔놨네.
네.
메뉴판도.
샤브샤브도 있고요. 복초에, 복조기, 복수육, 복찜, 복불고기.
음.
뭐 복에 대해서는 뭐 거의 다 하시네요.
어, 나 이래 많은 메뉴가 있는지도 몰랐네.
어.
아, 이제 방에 들어왔습니다.
아우, 먼저 장님 한번 드셔보시죠.
이십 년 됐죠?
이십이 년이죠.
아유, 대단하시다.
아, 예.
튀김은 맛있는 거 좀 갖고 왔습니다.
음, 김치도 요즘 직접 담은 것 같아. 배추 너무 완전히 금치에 금치.
아유, 배추.
이거 아마 복보다 더 비쌀걸요, 요즘.
음. <laughs> 예.
<laughs> 튀김이 먼저 눈이 가네요.
아, 좋네요.
먹음직스럽게 여기 찍었어. 음.
괜찮습니다.
음.
저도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음. 콩나물과 같이.
자, 탕이 나왔습니다. 저 혹시 요, 요, 요게 무슨 종류죠? 까치.
까치복.
아, 까치복입니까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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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정좀 예.
아, 고마 고맙습니다. 한번 뿌려보시죠.
예, 저 교수님, 예.
네. 예.
제가 해드릴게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저는 많이 뿌려주십시오.
한 바퀴.
장인님, 그 혹시 복국 먹을 때 식초를 넣는 이유를 아십니까?
네. 잡내 제거?
잡내 제거.
약간, 약간의 어치?
어.
잡는다 생각하고 넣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예, 예, 예.
계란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.
수란을 할 때 식초를 넣습니다. 그러면 단백질이 어떻게 됩니까?
예.
계란 흰자가 탱글탱글해지죠.
조금, 예, 오그라, 예, 예.
그렇죠. 바로 그런 그런 역할. 첫 번째, 국물에 식초를 넣게 되면은 또 감칠맛이 또 쫙 올라온다.
예. 아, 예.
그래서 식초를 넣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아, 그렇구나. 예, 어, 예.
<laughs> 요거밖에 모릅니다. <laughs> 장인님이 아까 말씀하신 거 맞는가 봐요. 생김새가 색깔이 까치 색깔하고 비슷해서 그죠?
아, 그렇구나.
보시면은 그죠?
그러네. 똑같아요, 지금.
그죠?
까치 색깔, 예, 예.
까치처럼 이렇게 <laughs> 그죠? 그죠?
음, 역시 복은 국물이 시원해.
아, 복지 국물 정말 시원하네요, 진짜.
예, 깔끔하죠?
네네.
네, 깔끔한 맛.
숙취에 좋다길래 처음에는 못 믿었어요.
음.
술을 많이 먹고 그 다음날 그 출근해야 되는데 해장을 해야 돼서 복국집 가죠. 진짜 먹고 딱 나니까 거의 해장이 다 될 정도로 그 정도로 효력이 좋더라고요.
그래서 아침 손님이 많구나.
아, 그래서 네네네.
<laughs> 복국집 보면 아침에 손님 많더라고요.
아, 네네네.
<laughs> 저희 이거 어묵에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음. 아, 그래요? 음.
식감이 쫀득하고 부드럽거든요.
아, 음.
퍽퍽하지 않고.
그, 그 전에 한번 시도는 해보셨습니까, 장인님?
한 번은 해봤어요. 거의 한 그 이십 년 가까이 되는데 그때 당시는 복이 굉장히 고단가였어요.
네네. 음. 그렇죠, 그렇죠.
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다가 한 번 또 한 번 만들어가 한번 시도해보다가 또 접어, 접어 놓은 상태예요.
음. 예. 음. 아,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만 조달이 안 되더라도 또 수입해도 되지 않습니까, 복도?
예. 아, 요즘은 뭐 거진 수입이라고 봐야 됩니다.
그죠? 음. 음.
선생님, 연근에 지금 잡히는 어획량이 근데 시장에 이렇게 하는 수, 수요도 못 맞추거든요.
음. 네. 네.
예, 그러다 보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선상에서 딱 잡아가지고 요즘은 선상 냉동 그 딱 얘가 그걸 급냉한 그걸 최상 취급하거든요.
아. 음. 네네. 그죠, 그죠, 그죠. 급네. 음. 음. 네.
부산 앞바다에서 잡은 거나 바로 바다에서 선상 냉동 처리한 거나 뭐 같다고 보시면 돼요.
음. 음. 음.
네.
그러면은 뭐, 뭐 조금 그러면 수입하면은 뭐 충분히 할 것 같습니다. 예.
아, 지금 많이 하고 옛날에는 이쪽, 이쪽에는 큰 기름배, 상선배들이 많고 요 해양대학 이 주변에는 조그마한 통통배에 아침에 뭐 대구리배도 아닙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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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조그마한 자기 배 가지고 낚시도 하고 하는 생선들 많이 잡았어요.
음. 음. 네. 음.
저희도 뭐 그 갈치 같은 거 그때 당시는 이제 배 하는 업체들하고 이렇게 연결이 돼가지고 많이 사용했거든요.
네.
음. 생선이 널렸다 보니까 저희는 하, 생선은 요리는 매끼 안 빠지고 예, 그 육, 육고기보다는 생선을 즐기는 것 같아요.
음. 야. 음.
우리 애들도 마찬가지. 아무래도 먹어본 사람이 더 잘 먹게 되는 거니까요.
네네.
예.
사랑하는 언니.
<laughs> 가족이에요, 가족.
가족이에요, 가족. 저희들이 제주 상해부터 시작해서 제주 상해, 제주 물산 하다 보니까 제주 복국이 났습니다.
아.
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맛있게 그 복국을 하는? 응.
비밀인데요.
어, 조금만 해, 조금, 조금.
손님을 우선으로 해서 손님이 만족할 수 있도록 어, 저희들은 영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데보다 가격이라든지 모든 게 저렴하고 편하게 와서 드실 수 있도록.
네네. 네. 아. 어, 맞다. 예.
너무 맛있더라고요.
삼진 어묵 최고, 삼진 어묵 최고. 그거면 됩니다. 네.
잘 먹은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사장님 잘 먹었습니다.
네.
너무 잘해서 너무 좋아.